엄마 짜자, 엄마 짜자, 엄마 짜자, 엄마 짜자, 엄마 짜자.
얘는 너무 반복을 많이 해.
엄마 짜자, 엄마 짜자.
갑자기 아빠래.
엄마 짜자, 엄마.
자, 아빠 다 했다 해봐.
엄마 짜자.
아빠.
엄마 짜자.
뭘 다 했어?
응?
사 신발 새로 샀어?
응?
예뻐?
야,
사 예뻐 해봐. 그럼 좋아 해봐. 좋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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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 좋아 해봐. 오. 몰라? 갑자기 제가 저래. 너무 오래 탔어? 서아야 지쳤어 해 그럼. 지쳤어? 어, 너무 힘들어? 힘들어 해 그럼. 곧 다 와가. 응, 버스.
어디로 가, 어떻게?
안녕.
어?
마음대로 잘 가고 싶은 대로 가. 어, 갔어. 버스 갔어.
나 못하게 가고 싶어.
혼자 가. 난.
가고 싶어.